지난 이야기, 수염 탐정은 이디엠 파티 초대를 받고 휴가를 간다. 하지만 뜻밖의 살인사건으로 휴가를 반납했다. 화가 난 수염 탐정은 범인을 멋지게 밝혀내지만 범인은 의문의 조직의 일원으로 연기 속으로 사라지고 만다. 아유, 아, 요즘은 사건이 많아서 너무 피곤하단 말이야. 어? 어이, 잠깐만, 벌써 밤이 됐잖아 이거. 이, 이, 어, 빨리 정리하고 퇴근해야겠다 이거. 이, 이거랑 자, 아, 됐다. 이, 이거는 여기다 던져놓고, 아, 빨리 나가야 된단 말. 어, 오, 아이, 그러고 보니까 저번 영상에선 상당히 재미있었지? 음, 광란의 파티를 했었는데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어? 나 좀 잘 놀 수 있는데. 에잉. 빨리 가서 다음 촬영 준비해야겠다. 오, 오, 와! 야, 이게 뭐야? 벽에 구멍이, 누가 벽을 뚫고 평지를 두고 간 거지? 저, 누구세요? 어? 협박장, 박사를 구하고 싶다면 경찰은 부르지 말고 혼자 와라. 아니, 박사님을! 아니, 잠깐만. 근데 혼자 오라는 건 알겠는데 말이야. 어디로 오라는 거야? 야, 어디로 오는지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진장, 진, 진. 아무튼 어딘진 모르지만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탐카를 찾으러 가겠구만. 아, 그 이대로 퇴근하나 싶었더니 또 일을 시켜요. 아주 그냥. 어, 아이, 어, 어렵죠? 이것도 뭐라니? 나 오늘 탐카 아직 안 뽑았는데 왜, 왜 탐카가 세팅되어 있는 거지? 설마 이것도 이 쪽지를 보낸 녀석들의 짓인가? 이럴 수가. 이, 자동차 내부가 너무 빨개. 어? 예? 빨간 맛 궁금해 허니. 음. 아무튼 오늘도 비바람이 불겠구만. 이 빨간색 아주 불안네. 서둘러서 박사님을 구하러 가자고요. 이째 탐카 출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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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덜컹 덜컹. 오, 오, 출발! 박사님 제발 무사해주세요. 로빈이가 갑니다. 우와! 아, 근데 진짜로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이거? 오, 다 왔다. 아우, 허리 아파. 아우, 음, 바깥 공기 오랜만에 맡아보네. 아우, 차에, 차만 몇 시간을 있던 거야 내가. 아, 근데 어쩌다가 이런 산속까지 내가 이렇게 왔는지. 음, 내 신세야 이게, 이게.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수사를 한번 시작해 보실까? 어디부터 취조를 해봐야 되나? 오, 여기 괜찮겠네. 상점인가? 저, 안녕하세요 아저씨.
뭐야, 오늘이 벌써 수급날인가요?
에? 에? 수급날이요?
뭐야, 그냥 손님이잖아. 아니, 무슨 일이요?
왜? 바로 태도 바뀌는 거 보소. 아, 근데 수금이라니 그게 무슨 말이에요?
아, 아무것도 아니요. 안 살 거면 그냥 나가슈.
왜? 아무래도 물건을 사면서 이야기를 좀 해봐야겠어요. 뭔가 수상한 점이 느껴지지 않나요? 자, 자, 살 거예요 아저씨. 어디 보자. 그럼 내가 가진 돈이 어디 보자. 어! 이십삼 달러. 그렇다면 저번 조회수는 이만 삼천 조회수! 이 세상에. 그래, 뭐 이 정도면 돈이 충분하네. 음, 그럼 뭘 사봐야 되나 이거? 어? 총도 있네. 그래요. 지금부터 어떤 범죄 조직과 싸울지도 모르는데 제 안전을 위해서 이 총을 사두도록 합시다. 쭉! 아, 감사합니다. 어우, 총 하나랑 연막탄, 연막탄도 있네. 이것도, 이것도 하나 사도. 이것도 사고.
방탄복도 있네. 요것도 사, 요것도 사. 어, 다 샀어, 다 샀어. 싹쓸이 해버렸네. Flex 해버렸지 뭐얌. 자, 좋습니다. 아우, 됐다. 아니 근데 뭐 이렇게 사니까 거의 뭐 그냥 몬스터 타이쿤 하는 것 같은데? <laughs>
형씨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이곳은 아, 아니야.
아니 말 하나 많은 게 어딨어요?
그, 아 그래. 그 이 마을은 아, 역시 아니야.
예, 나 총 들었어. 빨리 말 안 해. 빨리 말해.
그러니까 이 마을은 어떤 조직이 점거하고 있어.
어떤 조직이요? 그러면은 그 조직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말해주세요.
녀석들은 이 산을 거점으로 마을에서 돈을 수거해가지.
돈을 수거해가? 오호! 아 근데 당신 영화배우예요? 왜 이렇게 잘생겼냐? 아까부터 눈빛이 그냥 어? 완전 오이씨, 부럽네. 나보다 잘생겼어. 씨.
아니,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럼 뭐가 중요한데요?
누가 우리 이야기를 아나?
우와! 누구세요?
그, 그게 말이죠. 이 사람이 코치코치 캐물어서 말입니다.
뭐야? 아니 내가 언제? 아니 나한테 다 넣... 아니 물어봤긴 했지만 아니 왜 다 나한테 떠넘겨요?
아니 잠깐, 이게 누구신가?
아니
그 잘나신 수염 탐정 아니신가?
허! 나를 아는가? 능력이 훌륭하면 아무리 숨겨도 숨겨지지 않는 법! 이, 손에 총을 들고 있구만. 이, 잘못했어! 한 번만 봐줘! 잘못했어! 한 번만 봐주세요!
에, 잘나신 수염 탐정도 별거 없구만.
뭐지? 잘나신 수염 탐정이 별게 없어? 이예! 총알은 손보다 빠르지! 짜! 오! 잡았네! 어? 뭔 소리 이거? 총소리 아니야? 어디 어디 또 나타났어?
더 미안하게 됐소, 우리 양반.
와! 아니 아저씨! 저한테 왜 그러세요?
저자들에게 당신의 위치를 알려준 건 나야. 당신을 잡으면 날 간부로 받아두겠지.
무엇이? 아니 뭐 그런 영화 같은 소리를 해요. 아, 영화 배우처럼 생겨가지고 그런 식으로 데뷔를 하면은 당신이 잘 될 수 있을 것 같아.
잘 가시게.
제 젠장 찌찌찌찌. 어, 네, 어? 어?
어, 안 늦었다.
사, 살았네. 어, 어, 누구세요?
탐정 준호 왔습니다.
우와, 어, 나이스 타이밍이에요. 그저 비, 너.
어, 아무래도 아 진짜 조직들이 우리 위치를 알아차린 것 같습니다.
어, 그렇다면은 서둘러서 여기서 빠져나가야겠네요. 네, 당신은 아무도 없는 곳에서 편안하시게. 자, 갑시다.
갑시다.
네, 근데 말이죠. 그 잡혀있는 박사님은 어디 있답니까?
아, 정보에 따르면 저기 산 위쪽에 있는 창고에 잡혀있는 듯합니다.
어, 아, 좋아요. 그러면은 가는 길에 숨어있는 놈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 총은 항상 꺼내두도록 하시죠.
이미 들고 있습니다. 가시죠.
아, 어, 준비성 철저해서 좋아요. 자, 출발! 오, 날씨 좋네. 오, 좋아, 좋아.
아, 이런 날씨 좋은 이런 화창한 날에 남정네 둘이서 드라이브라니 말입니까?
오. 에? 남정네 둘이요? 아이, 누구는 좋아서 이러고 가고 있는 줄 알아요. 아이, 칙칙해. 아이, 노래나 좀 불러봐요.
아이, 제가 더 칙칙하죠.
그 있잖아, 벚꽃 엔딩인가 뭔가.
노래요? 아, 제가 또 그거 잘 부르죠. 봄바람 휘날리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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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봐요, 멈춰봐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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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무슨 일이에요?
저, 저 앞에, 저, 저 앞에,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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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그 조직의 그 녀석들 아니에요, 저거?
어? 아니, 뭐, 우리 마중 나왔나봐요. 진짜네?
총 들어요.
왜요?
왜긴요? 내가 밟을 테니까 가면서 쏴야 돼요, 알았죠?
아니, 저걸 어떻게 싸, 여기서? 차에서.
아니, 나보다 총 못 쏴요. 아니, 저렇게 많으면 눈 감고 쏴도 다 잡겠다. 갑니다잉!
아이고, 그냥 가는.
간다! 다 밟아버려.
으아! 뭐야? 총이야! 총이 안 쏴져요!
총 쏴, 총 쏴! 왜 총 안 쏴?
총이 안 쏴져!
총 안 쏴!
안 쏴져, 총이!
어, 이 사람 총도 못 쏴!
으아!
어?
총!
어? 아니, 어?
총이, 총이 안 쏴져요.
아니, 뭐 하는 짓이에요, 이 사람아. 왜 총을 못 쏴?
아니, 수염 탐정님 총 이거 불량 아닙니까? 이거 안 쏴져요.
뭐, 이, 이렇게 잘라, 나가잖아요.
어. 그러네요. 어, 잘 나가네?
아니, 총도 못 쏴는 사람, 바보야, 이 사람. 어, 잠깐만요. 근데 여기, 그 산속 깊은 곳에 있는 그 창고 아니에요?
아, 정보에 의하면 여기 맞는 것 같습니다.
오, 이렇게, 이, 되게 정신없게 왔는데, 빨리 도착했네, 이게. 네,
자, 들어갑시다, 그러면.
네, 알겠습니다. 어, 어, 박사님!
어!
어,
박사님!
로빈이, 도망쳐요. 여, 여기는 폭탄이.
에, 폭탄이요? 어디, 어디, 어디.
폭탄!
진짜네!
으아!
안녕히 계세요, 박사님! 빨리 나와요!
아, 잘 계세요. 예, 예.
아, 이, 에, 잠깐만. 평소에 나였으면 이러고 도망갔겠지만, 오늘은 컨텐츠가 다르다. 야, 어, 이, 이, 잠깐만.
야!
저 사람이 보스인가? 아, 근데 외국인인 것 같은데? 준호 탐정님, 외국어 할 줄 아세요?
그럼요. 제가 삼 년 전 이태리에서 미제 사건 해결하면서 몸으로 배웠죠. 저한테 맡기세요. Hello! 아우, 나 죽는다.
어, 괜찮아요? 어? 저,
아, 아우, 나 죽는다.
안 돼요, 준호 탐정! 저, 절 바라보세요, 준호 탐정님!
밝은 빛이 보여요. 하, 하, 하얀 빛이 보여요.
어...
수염 탐정, 그 녀석을 쏘고 너도 같이 죽어라. 그렇지 않으면 네 위에 폭탄을 터뜨리겠다.
에? 아, 이럴 수가.
나, 난 괜찮으니까 도망가세요.
아니, 그 무슨.
로빈이, 난 안 괜찮아요.
빨리 쏴!
어?
저, 저는 정말 괜, 괜찮아요.
나는 정말 안 괜찮아요, 로빈이.
빨리 쏘라고!
수염 탐정!
로빈이!
쏴!
수염 탐정님!
로빈이!
빨리!
에라이, 제발 그만 좀 하세요! 이거면 만족하시겠어요? 에? 이 수류탄 하나면!
야, 잠깐만! 야, 그건 다시 생각해보자. 그건 아닌 것 같아.
뭐, 뭐시요? 아, 살아있었어요?
아, 그래. 그러니까 그것 좀 내려놔. 너 손에 든 것 좀 내려놔.
아, 가만히 있어봐. 나한테 다 생각이 있어.
무슨 생각이 있어?
어, 어, 나, 나 이거 핀 뽑아. 무슨 생각이 있어? 지금 나 생각이 없다는 거야, 지금. 나 핀 뽑는다. 하나, 둘, 셋, 넷,
안 돼! 아니야! 그거 하지 마!
아니야.
다섯!
다시 생각해봐.
아!
아!
와, 이게 뭐야, 뭐야, 뭐야.
우와!
어, 야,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어! 뭐야? 갑자기
야! 어?
잡았다.
자, 잡았잖아! 오, 진짜 잡았네! 박사님을 구했어!
우와! 역시 수염탐정이 멋져요.
아닙니다. 이게 다 준호 탐정님 덕분입니다. 아유, 수고 많으셨어요.
아, 아, 이제 돌아가가지고 우리 축하 파티나 합시다.
어.
삼겹살에 콜?
아, 좋지요, 좋지요. 아, 좋다, 좋다. 어, 문 닫으면 되겠네, 이거.
으, 신난다.
로빈이, 아니 나는요.
어?
어? 박사님이요?
어, 탐정님 구해줄 겁니까?
아, 미쳤어요. 내가 구해주게. 어?
그래요. 조금만 기다려봐요. 우리 한 잔 하고 금방 올게요.
아, 그래요, 박사님.
조금만 기다려봐요.
나중에 봐요.
안 돼, 로빈이.
안녕.
갑시다. 예, 회식이다.
갑시다.
어휴, 아우, 사건 겨우 해결했네. 아, 근데 말이야, 어? 사건을 해결한 것까진 좋은데, 아, 왜 사무소에 이 거대한 구멍이 생긴 거냐고! 에휴, 거대한 조직을 막아내는 데는 일단 성공했습니다. 아, 근데 말이에요, 수염탐정 사무소는 오 회차가 마지막입니다. 예. 하지만 언젠간 이 사무소를 더 멋지게 고친 후에 여러분들 앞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손봐야 될 때가 너무 많아요. 온 세상이 지금 온 사무소가 다 부서졌어. 창문도 막아버렸다고요, 지금 깨져가지고. 자, 그럼 지금까지 수염탐정을 사랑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이것도 보실래요?